셋, 넷, 넷, 둘, 셋. 처음에는 많이 비틀비틀하고 힘들어하고 했는데 지금 상당히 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건 이제 하는 만큼 몸은 개선이 되고 몸의 혁신이 일어납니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이 몸 전체를 이용을 한다 생각하고 해줘야 돼요. 이 발만 이렇게 털려고 하면 이게 균형 잡기가 힘들어. 그래서 몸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예. 팔도, 허리도, 을 여러분들이 이제 좀 알아가는 거예요. 그죠? 어떻게 하면은 이것을 이렇게 내 몸과 몸을 내 안에다가 이렇게 집중을 해보면 경직을 느낄 수가 있어요. 목의 경직, 어깨 경직. 목의 경직이 심해요, 안 심해요? 이 머리 무게가 얼마나 된다 그랬어요? 어? 내가 달아봤다 그랬어요? 안 달아봤다 그랬어요?
안 따라와요.
예?
이걸 어떻게 달아봐?
내가 달아보니까 8kg가 넘게 나가더라고. 목을 떼고 달았다 했어요? 안 떼고 달았다 했어요?
그냥.
예? 그러니까 머리 무게가 분산이 됐겠죠? 분산이 안 된 순수한 머리 무게는 그러면 한 10kg 정도 돼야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경직이 손만 대도 지금 뭐 오 많은 사람이 얼굴이 표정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거를 우리가 풀어줘야 됩니다. 맞죠?
예.
목을 왜 풀어줘야 되냐? 머리로 몸으로 이어지는 모든 통로가 목입니다. 맞죠? 목이 건강해야 순환이 잘 돼야 머리로 가는 신경의 순환도 잘 되고 혈액 순환도 잘 되고, 맞습니까?
예.
그래야 뇌가 건강해지겠죠?
예.
목을 풀어야 돼. 자, 목의 경직을 한번 느껴봅니다. 이렇게 느껴보면 뻐근하고 결리고 그 결리는 데를 수축. 그 느낌에 최대한 집중하고 수축합니다. 수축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깨, 머리를 동원을 해서 수축. 한쪽을 이렇게 수축을 하니까 반대쪽에서는 뭐가 일어납니까? 이때 이제 몸이 어떻게 연동이 되는가, 몸을 사용하는 요령을 한쪽에 수축을 하면서 방을 할까를 연구해가면서 몸짓을 이어갑니다. 털기도 하고 웅크리기도 하고. 자, 수축과 이완은 반복해서 자연스럽게 내 안의 경직을 아주 깊숙이 있는 것까지 찾아 들어가 봅니다.